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LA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입니다. 만약 너희가 이 법도를 듣고 삼가서 지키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희와 맺은 그 사랑의 언약을 지키실 것이다. 그분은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에게 복 주시며 너희의 수를 늘려주실 것이다. 그분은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땅에서 태어날 너희의 자손과 너희 땅의 수확물, 곧 너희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너희 소떼와 너희 양떼에게 복 주실 것이다. 너희는 다른 어떤 민족들보다 복을 많이 받을 것이다. 너희 남자들이나 여자들 가운데 자식이 없는 사람이 없겠고 너희 가축들 가운데 새끼가 없는 것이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모든 질병에서 지켜주실 것이다. 그분은 너희가 이집트에서 알던 그 끔찍한 질병들을 너희 위에 내리지 않으시고 너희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 위에 내리실 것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넘겨주시는 모든 민족들을 멸망시켜야 할 것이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지 말라. 그것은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이 민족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쫓아내겠는가라고 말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이집트에 어떻게 하셨는지 잘 기억해보라. 너희는 너희 두 눈으로 그 큰 시험들, 이적들과 기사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이끌어내신 그 강력한 손과 쭉 뻗친 팔을 똑똑히 보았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그 모든 민족들에게도 똑같이 하실 것이다. 거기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피해 살아남아 숨은 사람들조차 멸망할 때까지 그들 가운데로 말벌을 보내실 것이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가운데 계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이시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 앞에서 저 민족들을 차츰차츰 쫓아내실 것이다. 너희는 그들 모두를 한 번에 제거하려고 하지 말라. 들짐승들이 너희 주변에 들끓을지 모르니 말이다. 그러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너희에게 넘겨주셔서 그들이 멸망할 때까지 큰 혼란에 빠뜨리실 것이다. 그분이 그들의 왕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실 것이고 너희는 그들의 이름을 하늘 아래에서 완전히 없애버릴 것이다. 어느 누구도 너희에게 대항해 들고 일어날 수 없으며 너희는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그들의 신들의 형상을 너희는 불에 태우며 그것 위에 입힌 은과 금을 탐내지 말며 가져가지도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스러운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집에 가증스러운 것을 드리지 말라. 이는 너희가 그것과 함께 멸망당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그것을 철저히 혐오하고 미워하라.
할렐루야. 어, 월요일 아침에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함으로써 이 시간을 같이 함께하기 원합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다시 찬양합니다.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너와 함께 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니 무서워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나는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하늘을 지은 창조주라. 땅의 소산을 베푸는 자 나는 여호와니라. 나의 의로 부름 받은 자 나의 찬송을 부르는 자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세게 하리라. 내 손으로 너를 꼭 붙잡아 주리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함이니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너는 마음에 염려치 말라. 아멘.
할렐루야. 사월 이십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복의 근원 되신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늘 어려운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언제 지금의 사태가 끝날지 알지 못해서 더욱더 깜깜하고 답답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은 여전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번 계기를 통해서 개인의 삶을 좀 돌아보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저도 어려운 순간순간들을 지나왔습니다. 그 고비 때마다 넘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우리가 늘 하는 말 중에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이 있지요. 이번에도 그 말씀이 그대로 적용될 것입니다. 때로는 제 인생 속에 끝이 없는 막장이라고 생각했던 힘든 순간들이 있었는데 지나가고 보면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었습니다. 바로 끝이 나오는 터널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힘든 이 어려운 시기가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는 터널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고 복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해 보겠습니다.
만약 너희가 이 법도를 듣고 삼가서 지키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희와 맺은 그 사랑의 언약을 지키실 것이다. 그분은 너희를 사랑하시고 너희에게 복 주시며 너희의 수를 늘려주실 것이다. 그분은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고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땅에서 태어날 너희의 자손과 너희 땅의 수확물, 곧 너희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너희 소떼와 너희 양떼에게 복 주실 것이다. 너희는 다른 어떤 민족들보다 복을 많이 받을 것이다. 너희 남자들이나 여자들 가운데 자식이 없는 사람이 없겠고 너희 가축들 가운데 새끼가 없는 것이 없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모든 질병에서 지켜주실 것이다. 그분은 너희가 이집트에서 알던 그 끔찍한 질병들을 너희 위에 내리지 않으시고 너희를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 위에 내리실 것이다.
사람들은 축복의 비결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복을 받는다고 하면 어디든지 쫓아다닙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 복은 오직 하나님만 주십니다. 축복의 비결이 따로 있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복을 구분하는 것은 잘못된 이분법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이런 이분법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자기 영혼을 위해서는 교회에 다니고 이 땅에서 물질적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별도로 뭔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과 축복을 분리해서 생각하고 고난에 대해서 힘들어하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세상 사람들이 야, 하나님 믿으면 돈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하는 그런 질문에 흔들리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면 정말 복받는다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십삼 절 말씀부터를 보면 우리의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소떼와 양떼가 많아질 것이고 자녀의 복과 모든 질병에서 지켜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무조건 복만 쫓아가는 기복주의도 문제지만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축복된 삶을 분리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하나님 없는 풍성함은 결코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면 복이 따라옵니다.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디자인대로 순종하면 그 자체가 이미 복인 것이고 그 결과가 바로 복된 삶이 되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 바로 그런 축복을 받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복받을 만한 믿음이 되는 귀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넘겨주시는 모든 민족들을 멸망시켜야 할 것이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지 말라. 그것은 너희에게 덫이 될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이 민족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쫓아내겠는가라고 말할 수도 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축복의 땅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곳이 아낙자손이란 강대한 민족이 버티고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키도 크고 그들의 성곽 또한 아주 높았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은 전쟁에 아주 익숙한 용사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가나안은 결코 무풍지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 축복을 받기로 예정된 그곳에 먼저 자리 잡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를 작은 메뚜기 같이 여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민수기 십삼 장에 나오는 사건이죠. 열두 정탐꾼 중에서 열 정탐꾼이 돌아와서 하는 말이 바로 우리는 메뚜기다, 그들은 거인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에 복을 제대로 받는 비결이 담겨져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크리스천들은 복을 받는 것이 하늘에서 저절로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복 받을 만한 순종과 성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선은 성도나 세상 사람들이나 고난의 상황 앞에서 평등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요즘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앞에서 어떻게 하면 감염되지 않습니까? 사람들과의 거리를 띄우고 마스크를 쓰고 그리고 손을 자주 씻고 그리고 자신의 삶의 면역을 높이는 일들을 하는 것이죠. 이것은 일반 은총적인 차원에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 모두에게 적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라고 할지라도 코로나 바이러스의 준칙을 지키지 않으면 걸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도 세상 가운데 고난을 겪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숙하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때 찾아온 고난의 목적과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형통함의 삶도 있고 고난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을 때 그것이 바로 성도의 거룩한 삶, 능력 있는 삶, 복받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라면 고난의 순간 앞에 또한 축복을 추구하는 순간 앞에 질문이 바뀌어야 합니다. 현실을 보자면 걱정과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가나안 땅에 아낙 자손을 보면 축복도 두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질문이 바뀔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들을 쫓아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하나님이 극복하게 하실까? 이것이 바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어가 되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올려드릴 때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주어인 염려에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시는 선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세상을 향하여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가운데서도 우리의 도전과 믿음의 선포와 그리고 확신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이집트에 어떻게 하셨는지 잘 기억해보라. 너희는 너희 두 눈으로 그 큰 시험들, 이적들과 기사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이끌어내신 그 강력한 손과 쭉 뻗친 팔을 똑똑히 보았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그 모든 민족들에게도 똑같이 하실 것이다. 거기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피해 살아남아 숨은 사람들조차 멸망할 때까지 그들 가운데로 말벌을 보내실 것이다.
두려움을 이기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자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다 보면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이 물러가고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말씀이 기억나고 그 말씀이 언제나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됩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이집트를 치실 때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보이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이집트 땅에서 구원해 내실 그때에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기만 하면 가나안에서도 하나님이 이루실 모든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왜소한 모습과 죄에 넘어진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말벌을 동원해 샅샅이 찾아내 다 멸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이죠. 믿음은 과거의 기억을 통해 미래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나를 돌봐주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분명히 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미래에 큰 기대와 소망을 품는 것이죠. 그런 분명한 과거와 분명한 미래가 있을 때 우리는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에서 기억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명기를 우리에게 준 모세는 중요한 교훈으로 기억하라, 잊지 말라라는 말씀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내가 처음 믿었을 때 내게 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의 삶에 하나님이 날마다 채우신 그 은혜들을 기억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기억에 근거하여 기도할 때 놀랍고도 섬세하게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런 찬양으로 채워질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기억하도록 성경을 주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출애굽의 역사 가운데 주인공이셨던 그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신 그 하나님, 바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며 오늘도 기억해야 될 하나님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늘도 성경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읽고 묵상하고 기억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며 오늘도 기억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뒤를 돌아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해 오셨고 때로는 우리를 업어서 여기까지 인도해 오셨음을 깨닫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앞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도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게 하시고 두려움과 염려는 걷어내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으로 하루를 가득 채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